오, 오르탄. 이제야 가.
아니.
이봐, 그 몸으로 해낼 수 있겠어?
은총을 나눠드릴.
정신력으로 충분히 버틸 수 있습니다.
엄청난 자세로군. 본받아야겠어.
굳이 그러지 않아도 넌 이미 충분하다고.
힘을 내보고 노력하겠다.
깃발은 저 끝에 있으니까 잘 버텨봐.
해냈다, 해냈어. 다행이야.
오르타님.
오르타 모두 자
부탁드립니다.
가주라.
알고 있습니다. 가주라는 자리가 오르타님.
난 모두에게
카이토님, 오르타님은 명.
오르타니 우리는 이기.
알겠습니다.
오르타니
다 알고 있습니다. 명 받들겠습니다.
자, 가죠. 전설이 될 시간이에요.
태양꽃의 상황.
그리 말씀.
그래.
왜 직접 나서자?
난 도망.
그래서
요시토라라고 했나? 그 사람은 또 어떻게 찾지?
분명 단서가 될 만한 물건.
제국군이 정말 끈질기군.
설마 근처에서 누가 싸움이라도 벌이고 있는 건가?
요시토라님이라면 충분히 그러실지도.
저 꽃은
와, 예쁘다. 무슨 꽃이야? 이건 태양꽃.
요시토라님.
우리 가문에선 도움.
네? 그럼 요시토라가 위험해.
확실히.
저 위쪽에.
어서 가보자.
또 제국군 녀석들이야.
어?
아까 전에 들렸던 기합 소리는 이 근방이었어.
빛의 성화로 타올라라. 이 녀석들부터 처리하고 살펴보자고.
실력이 제법 늘었구나, 탈론.
당신에게 그런 말을 듣다니 몸둘 바를 모르겠.
요시토라님!
카이토냐?
천하의 요시토라.
에스프로진 조화의 여신인
이 대륙에서 멋대로 굴.
<laughs> 오키드 녀석.
뭐라?
오키드?
<laughs> 아, 이런.
에이, 저런 전투. 오르타, 돌아왔느냐? 과연?
가주님,
저분이 오르타의 아버지?
오,
그런 것이 아닙니다.
카이토,
걱정 마라.
아까 네
그렇다.
혹시 그러게.
지금은 눈앞에 닥.
왜들 이리 늦었느냐?
할아버지 성격 되게 급하네.
이런 맹랑한 꼬맹이 같으니 말버릇하고는. 자, 오르타, 어디 실력 좀 보자.
축복이 함께하는
어딜 갈라도.
나만 믿어. 날 뛰어봐. 쓸어버려.
역시 태양꽃을 짊어질 자격이 충분하구나.
알지? 여기야?
그만하십시오.
오르타의 저런 태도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알지? 자, 가자.
저건 황돈족들?
누가 굳이 이런 짓을.
이 상처는
틀림없.
총사.
우리 말고 또 다른 누군가가.
아군이라면 다행이지만.
숨어봐. 소용없을 테지만. 알지? 은총을 나눠드리죠. 부탁할게.
내가 혼내주지!
본때를 보여줘. 녀석들, 우리가 동족을 해쳤다고 생각하는 건가?
엄청 공격적이네!
제법 쓸만한 새싹들이로군.
날 뛰어봐. 쓸어버려.
이번 일이 끝나면 특별히 태양꽃 정예로 임명하마.
알지?
누구 맘대로.
여기야? 알지? 맘대로 해. 날 뛰어봐.
했어요. 할 수 있어. 갈게요.
저도 조금은 도움이 됐을까요?
정말 지치다녀.
고작이 좀 더 열의를 보여라.
쓰러진 황돈족들이 엄청 많아.
황돈족 소굴이 따로 없군.
후환이 없으려면 전부 처리하고 가야겠는데?
지킬 수 있는 힘을.
축복이 함께합니다.
녀석들 많기도 하고.
꼭 누가 따라오라고 남겨둔 것 같아. 함정이면 어떡하죠?
무슨 상관이야. 빠져나오면 그만인데.
명답이로구나.
부탁할게. 축복이 함께합니다.
태야!
부상을 입은 것 같아요.
누구지?
태야! 이게
제 몸뚱이 여기서 이러고 있...
진정하시.
하지만 어려움에 처한
넌
이 새싹 녀석 말이 맞네.
저기 봐! 저 위...
탈론!
여흥을.
언제까지?
와, 동족을 잃은 슬픔에 사뭇.
으아! 땅이 흔들려!
저길 보십시오.
도망치는 게 좋을지도 몰라. 구미호의 기운 탓인지 모두 제정신이 아니거든. <laughs>
그 흔적들이 모두 저 녀석 짓이었군.
도망치지 않고 맞설 셈이야? 아차, 부상자가 있으니 어쩔 수 없으려나.
젠장. 맡기겠습니다.
이런, 이렇게 끝내기엔 아쉽지 않겠어?
위험하다!
이럴 줄 알고 두 번째 무대도 마련해 두었다고.
은총을 나눠드리지. 이럴 수가. 다 어디서 나타난 거지?
엄청난 숫자로군. 모두 방심하지 마라.
라스, 라스, 정신 차려, 라스. 라스, 괜찮아?
정신이 드나, 라스?
이건 대체...
허...
3시 9시 방향 전술편대 출격. 설치 손상. 님은 나중에 찾겠습니다. 사라, 힘을 합쳐야 합니다.
마음대로 해. 난 짐을 찾겠어.
넌 좀 빠져줄래?
케리건, 히페리온이 도약하기 전에 다수의 자치령 표식이 행성 표면으로 향하는 걸 감지했습니다. 내려가면 깜짝 파티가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